어떻게 이렇게 일방적으로 회의를 진행하십니까? 이게 국회가 맞습니까?
맞아요.
조국 사면되니까 목소리 커지지 마시고요.
원래 목소리가 커요.
목소리가 안 좋지, 너가 커.
좋다는 사람도 많습니다.
이 다수결의 횡포가 너무 심한 거예요. 법사위를 하는데 추미애 위원장 처음 오셨잖아요. 정말 막 절망스럽더라고요. 추미애 위원장님이 가지고 온 시나리오가 딱 있어요. 이를테면 안건이 하나 있으면 그 안건에 대해서 자 토론합시다. 그러면 한 명 한 명. 그러면 여당 의원 한 분이 토론 종결 신청합니다. 예, 토론 종결 신청 들어왔습니다. 표결하시죠.
김기표 위원님으로부터 토론을 종결하자는 동의가 들어왔기 때문에 먼저 찬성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찬성 십 인, 반대 일 인, 기권 사 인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
아까 우리 송석준 의원님께서 축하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축하하지 못하겠습니다. 이렇게 진행될 걸 알기 때문에 저희들이 추미애 위원장이 법사위원장 선출을 반대했던 것입니다.
어떻게 이렇게 일방적으로 회의를 진행하십니까? 이게 국회가 맞습니까?
맞아요.
조국 사면되니까 목소리 커지지 마시고요.
원래 목소리가 커요.
목소리가 안 좋지, 너가 커.
좋다는 사람도 많습니다.
자, 현장 검증 실시 계획서 채택의 기권을 상정합니다.
장관 맞습니다. 저기 위원장님 말 좀 합시다 우리도.